여기 최고네. 아니, 뭐, 뭐라고 불러야 되지 내가?
누나다래.
아니, 아니지. 사돈!
네.
어머니 사돈이지.
아이고, 못 산다, 못 살아, 사돈.
<laughs> 이게 상추 약도 하나 안 줬나 보다.
그럼요.
우와, 이거 안 뜯어 드셔가지고 엄청 컸네. 배추만 해줬네.
그 약도 안 한 거죠.
연희 옷 갈아입었어? 네. 야, 연희야, 내, 내 선택이 진짜 정확했다. 진짜 오빠는. 우와, 어? 어머, 이게 생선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두툼할 수가 있어요?
서대.
어?
서대.
서대 이거 되게 귀한 음식인데? 바짝 구워 먹으면 맛있잖아, 그죠?
그러죠.
이건 바짝 구워야 돼, 서대는. 서대 이거 귀한, 귀한 생선인데.
아, 서울에 귀하지. 이런 데는, 여기는 뭐 먹을 수 있어요. 언제든지. 잘 알아, 그러죠.
우리 어머니 재밌게 해드려야 되겠다.
재밌게.
유쾌하게 해드려야지. 수근이가 재밌게 해주는데 기술이 있으니까. 재밌게 해드리고. 야, 거북손, 거북손을 묻혀놓으셨네, 이렇게. 어?
잘 먹겠습니다.
아, 먹을까요? 어머니, 예, 죄송합니다. 먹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잘 먹으세요.
이거는 뭐예요?
군소.
군소.
어, 이게 성인병에 좋대요.
어,
먹어봐.
어, 다 바다에서 준 거 아니야.
어, 전부 바닷거. 다 자연산이잖아요. 내 손으로 다 잡는 거.
서대가 이 껍데기가 맛있어, 원래. 이면수처럼. 응. 서울로 시집간 딸은 없어요. 막내가 서울로 와야지.
맛있어, 먹어봐. 이거 뭐가 맛있어.
따님 진짜 예쁘시죠?
음. 아, 우리 형이 닭갈비집 하는데 체인점이 백이십 개.
진짜요?
근데 목표로. 지금, 지금은 하나인데 음, 큰 꿈을 갖고 있어요. 너 마치, 마치 시집 올 것처럼 얘기해서 되게 기분 좋았어, 순간적으로. <laughs>
아, 어머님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예.